요즘 활동량이 늘면서 아기가 강아지들에게 자주 다가갑니다. 늘 친구처럼 붙어있는 차차는 아기가 다가와도 신경 쓰지 않지만 곰순이에게는 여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곰순이는 아기가 다가오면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아기가 터치라도 하면 곰순이는 신경질적으로 으르렁대기도 합니다. 그래도 아기는 곰순이가 좋아서 손을 만져보고 싶어합니다. 아기는 곰순이 손을 잡고 좋아하지만 뭔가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아기는 태어난 지 12개월이 지나 과일의 첫 맛을 느껴봅니다. 처음 먹어보는 딸기의 맛이 달콤한가 봐요. 이러다 포크까지 씹어먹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기는 여전히 좋아하는 곰순이 옆에 자리를 잡았어요. 이번엔 군고구마에 도전해봅니다. 먼저 혀로 맛을 느껴보고 고구마 시식을 제대로 해봅니다. 그리고 첫 돌을 맞아 가족 친지분들과 돌잔치도 조촐하게 했습니다. 아기는 꽃가옷도 입고 울지 않고 무사히 돌잔치를 마쳤어요. 강아지들이 오늘 저녁 식사를 거부하고 있어요. 입 짧은 곰순이는 그렇다 쳐도 차차의 식사 거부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강아지들과 집에서 놀이를 하며 식욕을 돋구려고 합니다. 곰순이도 집사와 놀기를 기다렸다는 듯 좋아하네요. 서로 질투 안 하도록 한 마리당 장난감 하나씩 가지고 놉니다. 자기 장난감이 아닌 걸 뒤늦게 깨달은 곰순이와 당황한 차차예요. 다시 각자의 장난감으로 열심히 터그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곰순이는 장난감 놀이에 진심 몰입한 모습이에요. 차차는 터그놀이로 전환해서 같이 놀아줍니다. 이빨이 없는 곰순이도 약하게 터그놀이를 즐겨봅니다.
이제 슬슬 밥 먹여야 되는데 두 마리 모두 놀이에 빠져 있어요. 그래도 놀이를 마치고 강아지들도 맛있게 식사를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